안녕하세요.
느끼려는 거 아이가?
몬스터 군맨입니다. 예, 일정표 해가지고 저번에 이야기했던 거, 예, 덕이 될까 실이 될까 천만 원 정도 돼서, 예.
영수님 땀을 흘리가면서 돌아가면
제가 항상 이야기하면 뭐 돈 벌어 자랑하는 거 비슷하겠지만 돈 없으면 되죠. 지금이 이게 덕되고 안 되고, 딴 데뭐 유튜브나 뭐 어떤 이야기하면 궁금한 사항은 이야기하더라도 돈 버는 방법은 절대 안 가르쳐주지 않습니까? 저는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항상 오픈하는 겁니다. 저는 궁금한 거 하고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유튜버입니다. 예, 그게 이번에 이야기했던 그겁니다. 이거. 아, 이거 팔백만짜리 갖다 칠십만 원 팔송하는 거 그거 한 개죠. 예, 동네자죠. 동네란데. 이것도 무게 꽤 나가 싶은데, 무게 세 대, 삼팔이십사, 이천사백. 저한테 문 닫아야 돼. 상처를 하고 있네. 상처를 하고 있고. 아유, 고철이 와 이래 많노. 고철 많이 놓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. 옆에 스텐 탱크들. 왼쪽에는, 오른쪽 두 개는 팔았고, 요거는 지금, 요것도 스텐 탱크입니다. 요거 두 개는 그냥 갖다 나가야 되고, 스텐 한번 쭉 꺼내야 되겠죠. 밑에 하고 뭐 쭉 있습니다. 모다가 좀 많이 크네. 예, 그러게, 예, 기장님. 아, 근데 모다가 한 이 톤씩 나가는데, 모타가 이쁜데, 이게 이천 모다라서, 아, 이 효성이네. 사백사십만 원이면 진짜 몇백만 원씩 하는데, 그래도 지금 뭐 하더라도 뭐, 백팔십만 원, 이백만 원 안 하겠네, 모다 한 개. 이것도 그렇고, 저쪽에 모다 좀 있고. 아유, 전기선도 또 계속 나오네. 아이고야. 안 보이는 전기선이 쭉 있네, 또. 전기선이 자꾸 나오는 거야, 이거. 지하는 다 끝났네, 거의. 아, 많이 끝냈네. 많이 끝냈어. 전기선 작업을 쭉 하고 있고, 전기선 작업을 쭉 하고 있네. 네. 많이 끝냈네. 한, 모다가 한 이백, 삼백만 원이라 하겠네. 많이 했네. 다 했네? 끝났네. 어, 끝났어, 끝났어. 전선들 쭉 나와 있고.
오, 다 끝났네. 가사는 아직도 걷어야 되네. 아, 이 층에도 뭐 거의 다 끝났네. 어, 이 층에도 거의 다 끝났어. 아, 고생했네. 이제 우리 주 전공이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. 주 전공은 중량물들 꺼낼 때 아름답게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화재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. 다 했네, 이제 작업을. 아, 모타 이것도 큰 게인데, 예, 풀세트 이걸 또 갖다 놔야 되겠네. 아, 고생이 진짜 많네. 거의 다 뭐 많이 끝났다고 봐야 되겠네. 아, 잘했네. 예, 안두고 전선하고 좀 많죠. 꺼내는 거는 금방 꺼내겠네. 거의 뭐, 그냥 일할 게 별로 없네. 예. 아, 예. 아직까지 뭐 이런, 이런 부분에서 일이 좀, 무게는 좀 전체적으로 많이 나오겠네. 예. 아, 저런 건 또 가림막 해야 할 것 같고, 버리면 안 될 것 같고, 전기실도 다 꺼내야 되고, 많이 했다. 예. 나도 또 찾네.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